오케이? 딴 거 없어. 저번에 다 배웠고요. 이제 그걸 어떻게 문제에 적용시키느냐. 자, 문제 삼백사 번 가볼게요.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어떻게 되어 있니? 식을 분리해서 써져 있죠? 어이쿠. 그런데 갑자기 나왔네. 분수함수 하나 나왔다. 자, x가 뭐가 아니래. 당연히 이가 아니어야지. 그리고 함수값 나왔네. x가 이일 때 함수값 일이래. 좋아요. 됐음.
네.
된 거야? 오케이. 자, 보자. 자, 그러면 첫 번째 에프엑스는 완성이 됐고, 자, 지엑스 무슨 함수?
이차 함수.
어, 이 차 함수. 식 쓸 수 있어? 조건이 안 나왔지, 아무것도. 왜 안 나와? 나왔잖아.
네.
가가 나왔잖아. 지 영이 팔이래잖아.
네.
아, 선생님, 요게요, 이 차 함수인 건 나왔어요. 이 차 함수인 건 알겠어요, 얘들아. 그지? 그럼 어떻게 여러분들이 식을 써야 될지 생각을 하시는 거야? 어, 그래. 그러면 선생님, 이거 일단, 일단은, 뭐 선생님, 뭐 a의 x의 뭐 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가 될 것인데, 것인데, 지금 문제 가조건에서 지 영이 팔이라고 했으므로 내가 지 영이 팔이다. 지 영은 상수항 물어본다고 그랬고, 이 c가 팔이란 소리야. 이 정도는 알지?
네.
그래서 이게 팔인 건 이제 알았어. 아, 그런데 아직도 여전히 이 차와 일 차를 모르니까 일단 미스테리. 자, 또 계속 진행해볼게. 두 번째, 나를 볼 거야. 나가 이 문제의 핵심 킬러입니다. 제일 중요한 단서예요. 자, 첫 번째로 얻었을까요? 자, 가조건은 그냥 G, 야, 영값이 팔이야. 그러니까 상수항 알려주는 거야. 근데 나를 봤더니 말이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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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프엑스, G, X, 가, 어, 나가 아니라 뭐래?
모든 실수.
그렇죠. 얘는 모든 실수, 뭐, 연속.
연.
이거 챙겨 먹어. 그럼 나 뭐 할 거냐? 아까 이거 풀었던 문제 되게 유사한 문제 아닌가? 아까 내가 개념 정의로만 풀었던 문제 기억나니? 에프엑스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 그러면 먼저 쓰는 거야. 우리는 모든 실수니까 다 할 필요가 없지 않아?
네.
여기에서 분리된 경계값이 어디야?
이요.
x는 이지. 거기만 뚫으면 되는 거야. 됐잖아. 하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 요 말 때문에 요 말 때문에 연속이 돼야 되니까 연속의 정의를 선생님 저는 사용하려 합니다. 어떻게 할 건데? 이렇게 해서 쌤, limit x가 선생님 이로 갈게요. 극한값을 때릴게요. 에프엑스 곱하기 얼마? 지엑스지. 야, f가 아니다. f하고 g를 곱한 요 함수가 연속이란 얘기야. 그 여기다가 그 함수식을 써야 되겠죠. 이렇게. 얘가 여기 우변에 내가 쓸 말이 승현이 뭐야? 에프 이 곱하기 지이죠. 내가 지금 정의라고 얘기했잖아. 그 극한값 썼으면 함수값 써야지. 집중, 집중, 집중. 얘들 봐봐. 요쪽만 볼래? 둘 중에 무슨 값을 알 수 있니? 그렇죠. 저거죠. 이 새끼는 몰라요. 어떻게 구할 건데? 이 새끼는 알아. 나왔잖아. 함수값이라고. 이 새끼 일이야. 근데 얘는요, 일이에요. 그럼 이거 없다고 봐도 되냐니? 어? 이게 이거네요? 그러면 지 이 값이 존재하는 거지. F 곱하기 지엑스란 이 새롭게 만들어진 new 함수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래. 그러면 이걸 집어넣었어. 정의대로 푼 거야. 썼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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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썼어. 자, 그러면 정의대로 썼어요. 자, 그러면 극한값, 함수값 같다고 놨어. 그럼 이제 두 번째. 얘는 너 할 게 없는 거고, 여기서 에프 이 값은 나와져 있으므로 여기다 대입을 시켰더니 이렇게 나왔어. 그럼 잘 들어봐. 얘가 연속이란 말은 이 값과 이 값이 같다는 얘기지. 그럼 얘가 같다는 걸 알려면 얘도 값으로 존재하여야 되고 얘도 값으로 존재하여야 돼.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 다시 얘기할게. 이거의 값이 존재를 한다라는 얘기는 얘가 존재를 한대. 그 다시 어디로 가냐면 저기로 가는 거야. 이 씨엑스는 다항함수이므로 함수값이 존재를 하는데 그럼 이거에 대한 극한값도 있을 거고 그거에 대한 극한값이 얘랑 같겠지라는 얘기야. 그래서 얘가 첫 번째 어, 번호 매길게. 일 번 한 거야. 요거 보고 일 번 한 거야. 자, 이제 나는 이 번을 한 거야. 왜? 지이가 지이가 존재를 하는 거야. 그러면 내가 아주 씹어줄게. 씹어서 넣어줄게. 그러면 무슨 함수는 애기들아? 지엑스는 이 차 무슨 함수이므로 애기들? 그렇죠. 다항함수이므로 돼?
네.
또 뭐에 의해서? 연속 정의에 의하여. 연속 정의에 의하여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이로 갈 때 g x와 g 이가 같아야 되지. 같아야 되지. 연속 정의에 의해서. 나 어려운 거 하는 거 절대 아닌데.
네.
괜찮니?
네.
음, 그럼 다시 봐. 여기 잠깐 돌아올게. 음, 요거 있잖아. 요식 있지? 요식을 잠깐 보자. 요거 이렇게 가져와 볼게. 자, 딱 봐봐. G는 불분명해. 뭔지 몰라. 근데 F는 딱 나와 있지.
네.
집어넣을 거야. 자, 주먹, 주먹, 주먹. 내가 이거 다시 쓸 건데 어떻게 쓸 건지 예측 한번 해볼래, 얘들아? 선생님 이거 어떻게 쓸 거거든? 이거 어떻게 내가 쓸 거야? 잘 봐. 예측을 해봐. 내가 쓰기 전에. 요게, 요 에프엑스 있잖아.
네.
요 자리에 위에 걸 넣어야 돼? 아래 걸 넣어야 돼?
위에. 위에.
당연히 위에 걸 넣어야지. x가 이로 가는 거니까 함수 값이 아니라 극한식이잖아.
네.
그러니까 x가 이는 아니니까 위에 거 식을 써야 되겠지. 그럼 요 f 자리에다가 요걸 집어넣을 거야.
네.
돼?
네.
쓸게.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 엑스 마이너스 이 해놓고 여기 이 곱하기 뒤에 뭐? 이렇게. 왜? 이게 뭐니까 이게더라. 이게 F니까. 이게 뭐니까? G니까. 됐어?
네.
다시 볼게. 그럼 얘를 선생님이 이렇게 써도 돼, 이제? 이렇게 올려 써도 돼요?
네.
도와줘봐. 아, 빨리 하고 집에 가게. 아, 빨리 집에 갈 거야, 나. 씨. 얘기 돼?
예.
그러면, 어, 요게요. 선생님, 다시 돌아와봐. 왔다 갔다. 장난 아니지? 야, 요게 지금 마지막에 뭐라 그랬어? 존재한다 그랬지?
네.
존재한다라는 거를 값으로 수렴을 한다는 얘기야. 값이 존재한다는 얘기야, 그치?
네.
어, 그럼 선생님, 의겸이 잘하는 거. 아, 여기 잘하는 거. 이거 뭐야? 이렇게. 수렴해. 어, 이 갔더니 영이네. 수렴이네. 이 새끼 얼마 나와야 돼? 그렇죠. 무진장 중요하게 설명해 준 거야? 얘가 그래서 영이에요. 내 말 알겠어? 그래서 얘가 영인 거야?
엑스 이로가 영분의 영꼴이 돼야 수렴할 거 아니야.
네.
그 여기다 이 넣으면 영 돼야 되겠지. 그 지 이가 영이라고. 그래서 지 이가 영이라고. 그래서 지 영이라고.
네.
그럼 이거 어디다 써먹을 건데 내가 어디다 써먹을 건데? 여기다 대입할 거 아닌가? 그지?
네.
근데 잠깐 또 봐. 그래서 잠깐 또 봐. 자, F가 다항함수일 때야. 됐어?
네.
자, 아까 첫 번째 F에 어떤 새끼, 아이씨, 영을 넣었더니 어떤 숫자가 나왔어? 얘는 뭐 알려주는 거였어? 빨리 얘기 안 해, 씨. 어, 얘가 상수항이야. 맞지?
네.
자, 두 번째 가볼게. 만약 얘가 F 이렇게 해놓고 별표가 되고 얘가 영이 됐어. 어, 바뀌었지? 어이씨, 바뀌었어, 이씨. 그지? 뭐야, 씨. 얘는 다른 거 알려주는 거야. 잘 들어. 얘는 뭘 알려주느냐? F의 X는 누가 대답해봐. 그렇죠. X 마이너스 별표를 인수로 갖는 거야. 되었음?
네.
그럼 얘들아, 어? 여기서 내가 이 타이밍에서 이걸 왜 얘기를 했겠어? 지 이가 영이라고 그랬잖아. 지 이가 영이라고 그랬잖아. 그럼 여러분들은 본능적으로 저 H, 지엑스 함수, 이 차 함수가 엑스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갖는다는 뜻이야. 얘기 돼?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쓰는 것이 아니에요. 어떻게 쓰는 게 진정한 공부 잘하는 새끼냐면 일단 이거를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몇 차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얘가 이 차가 돼야 되겠지? 얘 question이야. 근데 확실한 게 하나가 있어. 정우, 여기 뭐 들어가야 되겠어? 아니, 얘가 지엑스가 이 차야. 볼거 없어. 일 차. 이렇게 쓰는 거야. 다 줬어? 이렇게 쓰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묶어서 쓰는 거야. 왜, 왜? 이렇게 인수 갖는 거 아니야, 용훈아? 이렇게 곱해야 이 차 되는 거 아니야? 맞지? 그럼 얘들아, 뭐 할 것 같아, 그 다음 나? 이거 안 써먹어?
아,
이거 안 써먹어? 이거 곱한 게 상수항 아니야?
네.
그렇죠. 대가리 굴려야죠. 선생님, 마이너스 이비가 상수항인데 얘가 팔 나와야 돼요. B값 나오는 거 아닌가? B값은 얼마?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예요.
이해 갔지? 야, 그럼 이제 거의 이제 왔어. 야, 지엑스를 거의 다 알았어. 뭐만 빼고 다 알았어? A만 빼고 다 알았어. 됐니? 이제 마무리 작업하러 가자. 이제 마지막 최종. 이제 마지막 마무리. 마무리. 자, 한번 해볼까요? 다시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야. 자, limit. X가 어디로 가, 얘들아? 이로 가지? 요거 다시 쓰는 거야.
네.
에프엑스 곱하기 뭐야? 지엑스지.
네.
에프엑스의 식은 뭐 쓰는 거야?
위에.
그렇죠. 위에 거 쓰는 거죠. 엑스 마이너스 이 분의 얼마? 이. 자, 곱하기 갑니다. 지엑스 구했죠?
네.
A 빼고 구했지?
네.
이거지? B 마사지.
네.
쓸게.
어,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에이엑스 마이너스 사. 돼, 안 돼?
돼요.
됐지?
네.
그럼 얘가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함수값 에프이지랑 같아야 되지?
네.
에프이가 아까 얼마였어? 일이었지? 무시 안 하고 쓸게. 됐음?
네.
그 다음 지이 써야 되겠지?
네.
G 얼마야? 그렇죠. 됐습니까? 완벽하게 연속의 정의로 푸는 거잖아? 그럼 이제 푸는 거야. 어, 선생님, 이거 뭐 돼요?
양.
그렇죠. 얘하고 얘 남았어요. 이제 마음 편히 뭐 대입?
이 대
이 대입. 괜찮지?
네.
좌변 해볼게, 얘들아. 이 얼마야? 이, 이에이 마사.
사 에이 마이너스 팔.
응?
사 에이 마이너스 팔.
사 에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 네.
얘가 뭐 나오면 돼?
영이요.
그럼 A가 얼마 나와?
이.
A 값도 마저 다 구했네. 그럼 우리 뭐 완성했어?
지엑스.
지엑스 완성했지. 뭐 구하랬어? 지육 구하랬지.
네.
선생님, 지엑스 구했어요. 드디어. 아, 신나요. A가 이, X 마이너스 사. 괜찮아?
네.
지육이랬니? 육 넣으면 되지 뭐. 넣어, 씨. 얼마야, 그러면? 사, 이, 육, 십팔. 답은 얼마? 삼십이가 정답입니다. 됐나요?